야, 얘들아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미쳤어, 미쳤어, 미쳤어.
야.
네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계속, 계속.
뭐 하는 거야?
이야. 이제 시계 움직이는 거야 이제. 와, 개지, 와, 존나 잘해. 와.
동영상하고 다 결과물 사진하고 다 보내시오.
이야, 신기하지? 안 건드리는데 막 움직여.
야, 이거 먹는 거 아니야, 먹는 거 아니야.
일단 진정해. 일단 진정해. 아, 일단 진정해.
있어야지 우리가 또 재료를 또 살 수 있고 살 수 있고.
어?
시작. 그, 그, 아, 이거 땅에 떨어져도 돼. 그, 어, 그.
영도 잘했어.
다시 올려. 뭐야, 뭐야. 오케이.
다섯 개야.
뭘 써?
뭐 한다?
상관이 없어, 이 멍청. 아, 용재야.
아니, 안 맞아. 안 맞아서 그래 이게.